안녕하세요. 오늘은 합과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살 아이들이, 7세 아이들이 앞에서 2배 그리고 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나서 주고받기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것들을 이용해서 합과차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개념들이 합과 차와 같이 수가 어떻게 나누어져 있거나 전체 몇 개인데 차이는 몇 개다, 이런 것들을 수를 조작해서 찾는데, 얘네들이 어떤 예비학습격인 수를 조작하는 어떤 감각들을 좀 키워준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합과차 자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초등 입학을 앞두고 있거나 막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정도 시점에서 연산이 그 정도 되어 있는 아이들이 요런 문제를 푸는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는 합이 10일 때 차이가 2인 수를 찾으라는 거예요. 이럴 때는 10을 똑같이 나누면 5와 5가 되죠. 그리고 2가 차이 나게 하라고 했으니까 하나를 이렇게 주어보면 4와 6이 되어서 이렇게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가 4가 되거나 6이 되거나 할 때, 물론 이 수를 조작하는 것 자체는 똑같이 만들어 놓고 하나를 주고 살펴보고 하나를 주고 살펴보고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처음엔 그렇게 하더라도 몇 문제를 풀면서 아, 이게 하나를 줄 때 차이가 2였지, 이렇게 해서 2가 되면 이게 이제 익숙해지면 10을 5, 5인데 차이 2니까 하나씩 차이 나게 하자, 이렇게 찾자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공부해보자는 거죠. 이제 홀수가 될 때는 좀 어려울 수 있다고 했죠. 왜? 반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수로 나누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때 이제 9를 가장 가까운 두 수로 나누어 보면 5와 4가 되고 현재 1 차이다. 자, 그러면 4에서 5의 수를 하나 주어서 3이 되고 6이 되었을 때 차이가 3이다 해서 이 답은 6과 3이 되겠죠. 이렇게 합과 차의 조건을 주었을 때 가장 가까이, 가장 비슷한 수 또는 똑같은 수로 나눈 다음에 수를 주고받기를 해서 조건에 맞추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합과 차라는 것은 사실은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아이들 같으면 표를 그려서 표를 그려서 해결하는 것은 초등학교 1학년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배우는 방법입니다. 조건에 맞게 수를 나열하는 것인데 이렇게 표를 그려서 합이 10이지만 10이 되게 1과 9일 때, 2와 8일 때, 3과 7일 때 이렇게 적어서 얘는 차이가 8, 얘는 차이가 6, 얘는 차이가 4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의 방법은 두 배를 할 줄 알고 반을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주고받기를 할 때 변화하는 것들을 관찰할 줄 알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실제로 답을 찾는 과정들을 해보면 얘를 좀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제 이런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수가 커졌어요. 수가 커졌을 때 10이라는 수를 둘로 나누었더니 차가 6이 되는 두 수를 찾아봐라 하면 역시 5와 5로 나누고 이번에는 6이 차이 나게 하니까 3을 주고받으면 되겠다. 3을 주고 나면 얘는 2가 되고 얘는 8이 되어서 차이가 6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11도 마찬가지 가장 비슷한 두 수로 나누면 6과 5, 이번에는 이쪽에서 이쪽으로 작은 수에서 수를 주면 현재 1 차이가 되니까 5 차이면 4가 더 차이가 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수를 2를 주면 8이 되고 3이 되어서 차가 5가 된다. 그래서 8과 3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듯 합과 차는 주고받는 것, 그리고 주고받는 것으로부터의 변화, 그 다음에 똑같은 수로 나눌 수 있는 것, 그것을 알 수 있으면 좀 더 하나씩 다 따지지 않더라도 좀 더 편리하게 생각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문장제 문제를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자, 합과 차의 문장제 문제. 빨간 구슬과 파란 구슬이 모두 합이 14개일 때 파란 구슬이 빨간 구슬보다 6개 많다. 자, 이런 문장제 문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문장제 문제가 독서를 많이 해서 문장제 문제를 잘 할 수 있도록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수학 문제의 문장제 문제는 독서량보다는 조건의 이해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문제를 봤을 때 어떻게 되어 있다, 어떻게 되어 있다. 조건을 봤을 때 그 조건을 형상화하고 이게 어떤 상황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무엇부터 생각해 나가야 될지가 보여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문제 해결력이 늡니다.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런 그림을 한번 보시죠. 그림을 한번 보면 모두 14개인데 6개가 많다. 이것을 어떤 아이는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다는 거죠. 모두 14개인데 6개가 많다. 같다 하면 풀기 쉽다는 거예요. 같다 하면. 같다라고 하면 7개, 7개인 상황이 된다. 7개, 7개인 상황이 된다. 그 상태에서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6개 많다 했으니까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몇 개를 주면, 3개를 주면 4개가 되고 10개가 되어서 차이가 6개가 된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문장제 문제 같은 경우는 앞에 것들을 하면서 이 조건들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형상화할 수 있을 것인가. 만약에 합과 차 아까와 같은 것들을 전혀 모르는 상황이라면 수 자체를 14라는 수는 이제 생각보다 작지 않은 수죠. 큰 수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 따라서. 그래서 14를 아이들이 나누어 가면서 차가 6이 되게 찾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똑같이 7개, 7개로 나누어 놓고 차가 6이 되게 만들어 보자 할 때 아이들이 좀 더 간단하고 쉽게 풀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원리셈 P단계에서 3주차인가요? 원리셈 P단계 3주차에서 마지막 합과 차라는 것이 그 앞에 나온 주고받기 그리고 절반과 2배 이런 것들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아이들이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